에베소서 1장 23절 전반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말씀한 대로 교회는 주님께서 핏값을 주고 사신 주님의 몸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전서 12장 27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말씀한 대로 주님의 몸된 교회에 속한 모든 직분자들과 사명자들 그리고 성도들은 주님의 몸을 이루는 각각의 지체들이지요. 그런데 만약 이러한 몸의 각 지체들끼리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며 다툰다면 그 몸은 제대로 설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하는 교회 안에서 만약 지체들 간에 분쟁이 일어나 서로 헐뜯고 미워하며 비방하게 된다면 그곳에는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원수 마귀의 조롱거리가 되고 말지요. 그래서 이러한 교회는 점점 사랑이 식어지고 기도의 불도 꺼지게 되며 결국 부흥이 멈춰 하나님의 일도 이룰 수가 없게 됩니다. 바로 교회들을 이렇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사단의 회이지요. 사단의 회란 간단히 말해서 사단의 역사를 받은 사람들이 두 사람 이상 모인 것을 말합니다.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대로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사람들이 모인 것이지요. 이러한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을 유대인, 즉 하나님의 자녀이며 주를 믿는 자라 말하지만 실상은 사단의 역사를 받아서 교회 안에 시기, 질투, 판단, 정죄, 미움, 다툼 등을 일으키고 분쟁을 만들어냅니다. 이를 통해 결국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며 교회가 훼파되도록 만들어가지요. 그러니 교회 안에 이러한 사단의회가 아예 발붙일 곳이 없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인들은 교회를 훼파해 간다고 알지도 못하죠. 그러나 사단의 역사를 통해서 교회가 훼파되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의 회란 여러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이 그 안에 포함될 수도 있음을 알아야 하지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별 생각 없이 어떤 사람이 하는 비진리의 말과 수군거림을 듣고 거기에 한두 마디 동조를 했다고 합시다. 물론 여러분은 악한 마음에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동조한 말들이 결국 교회 안에 이런저런 거짓 소문을 만들어내고 널리 퍼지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아직 온전히 영으로 일구지 않은 상태에서는 자신도 모르는 악이 마음 안에 있기 때문에 어떤 상대를 만나고 어떤 상황에 어떤 환경에 처하느냐에 따라 그 악이 얼마든지 발동될 수가 있음을 알아야 하지요. 또한 어떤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입술에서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거나 단지 자기가 싫고 자기 보기에 좋지 않으므로 모두가 함께 마음을 모아야 하는 순간에도 늘 반대적인 말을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늘 그런 식으로 해왔기 때문에 스스로는 자신의 모습을 깨닫지 못하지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은근히 주변에서도 자신의 입장에 동조하는 세력을 찾습니다. 바로 이러한 사람에게 동조하게 되면 그것도 결국은 사단의 회가 될 수가 있지요. 이때는 여러분이 상대의 말에 함께 입을 맞추지 않으면 되고, 더 나아가 여러분 편에서 계속 진리의 말로 대응해 주면 됩니다. 여러분이 빛으로 대응하게 되면 자연히 어둠은 물러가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리의 가르침에 따라 늘 선한 것만 보고 선한 것만 들으며 선한 것만 말하고 선한 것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사단의 역사를 받지 않게 되지요. 그렇게 해나갈 때 사단의 회가 교회 안에 발붙일 수가 없는 것이고, 설령 누군가 악의적으로 거짓된 소문을 퍼뜨리려 해도 그러한 말이 전해질 리가 없지요. 전해지기도 전에 자연히 사라져버릴 것이고, 그러한 소문을 퍼뜨렸던 사람도 잠잠하거나 스스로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점을 명심하셔서 여러분 모두는 다시 한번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돌아보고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집 안에서 기관이나 선교회 또는 교구나 가까이 지내는 성도들 사이에서 교회를 어렵게 하는 사단의 회가 만들어져서는 안 되지요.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과 입술을 지킴으로 사단의 미혹을 능히 물리칠 수 있어야 하며 어떠한 사단의 궤계라도 깨트려야 할 것입니다.